예, 안녕하십니까. 푸름입니다. I wanna great the two hundred clear to RETSU. 예, 파트를 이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번 아이오너는 무엇인가요? 일본어라 읽을 수가 없습니다만은 무즈카시라는 <laughs> 글자가 보이니 어려운 아이오너라는 거겠죠? 예. 아, 제가 그 지난 파트 이후로 좀 이 길이가, 예, 얼마나 남았는지 좀 조사를 약간 해봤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일반 클리어는, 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뭐 이번 파트에 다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난이도가 좀 야바이 하니까, 예, 이 아이오너가 <laughs> 워낙 그래서 일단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몇 스테이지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기본 클리어는, 예, 종반부라면 종반인 것 같고, 이제 그 이후로 엑스트라 스테이지가 있다는 느낌인데, 아, 엑스트라 스테이지는 클리어할 수 있을지는 걱정입니다. <laughs> 기본 스테이지가 워낙 이 모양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클리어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무즈카시 스테이지 이키마쇼. 요시. 헛! 그렇지. 아, 아, 그리고 이게 들릴 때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laughs> 목 상태가 조금 <laughs> 안 좋은 상태라 뭐 딱히 좋은 목은 아니지만 <laughs> 예, 좋은 목소리는 아니지만 더 안 좋은, 더 안 좋아져서, 예, 들을 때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능한 한 좋은 목소리 상태로 녹화를 해야 되는데 요즘 혹사시키는 부분이 많아서. 어? 아, 여기는, 아, RETSU 세이브구나. 아, 어쩐지 간단하다 했어. RETSU 세이브였구나.
아이고야. 헛, 헛, 아야, 응? 음. 그런데 가시 모양이 뭐랄까, 벽돌? 벽돌 가시 모양이 약간 러블리하다고 해야 되나? 벽지 모양이네요. 아, 나생문. 그라제, 좋아. 아차, 이 배치는 뭐 하다 보면 되는 배치일까나? <laughs> 하다 보면 되긴 했는데. 어디 보자. 아, 이브이. 이거는, 아, 좀, 좀 위에 있으니까. 아유, 에이씨. 짜나이. 후. 우즈카시잖아이노. 오, 됐다. 됐다! 와. 야, 저거 이브이하고 저걸 넣으면은 <laughs> 분명히 쉬운 구간인데 어떻게 해도 긴장하게 돼버려가지고 <laughs> 넣는데 좀 걸렸네요. 여기는 뭐, 어, 세이브가 좀 멀다는 부분이 어려운 부분일까나? 게다가 RETSU 세이브잖아. 헛. 아, 이연발가시라니? 이연발가시지만은 넘을 수 있겠지? 헛. 그렇지. 헛. 그렇지. 여기서 점프를 해야 된다는 것이었다. 헛. 오케이. 아, 또 이연발가시야? 어... 잠깐만, 잠깐만. 이것은 이 단으로 넘어서 쑥쑥. 그렇지. 여기는 빨리 왔네, 생각보다. I wanna be the, 아, 그러고 보니 전에 건 뭐였지? <laughs> 아이오나 명도 안 보고 왔네? I wanna be the 아이사카? 아이사카? 그렇게 읽는 게 맞나? 뭐죠? 이게 어떻게 하는 거죠? <laughs> 넘어서. 잠깐, 이쪽은 뭐야? 못 가네. 넘고 착지할 수 있는 데가 없지 않나? 넘어서 빙글 돌아서, 아, 오른쪽! 오른쪽 저기 말하는 건가? 이렇게 착지하는 건가요? 한 바퀴 돌아, 이런, 아이, 그러니까 무즈카시나. 여기 이렇게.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설마 절대 <laughs> 여기도 세이브감이 좀 멀구만. 그렇다면 게다가 RETSU 세이브. 아니, 원작이 다들 어렵게 어떻길래 <laughs> one save지? 원작은 분명히 이렇지 않다는 걸 건데. 어, 궁금해. 이런 거 보면 원작 해보고 싶어진단 말이야. 내가 언젠가 여기 나온 아이오노들 다 해볼 거야. 응. 아, 오, 아부나이. 요시, 됐다, 됐다, 됐다. 세이브, 세이브. 그렇지. 어, 아, 저기 착지하는 거구나. 맞지? 맞을 텐데? 아, 마, 맞을 터인데 내가 못하는 거겠지? 그지? 아으. 이런 십육 도트 착지라니. 헛. 이거는 붙으면 들어가지겠지. 오, Enjoy the Game. 오, 이게 이제야 나온다고? 나오는 게 너무 늦었잖아. 어, 이거는 Enjoy the Game. 아, 잠깐만. 아니요, 이봐요. 잠깐만요. 이보세요. Enjoy the Game에 이런 게 나오시면 안 되죠. <laughs> 잠깐만요. 선생님. 아, 진짜 너무하네. 그 Enjoy the Game에 이제 medium 모드가 세이브가 이렇게 많은데, 근데 Enjoy the Game은 이렇지 않아요, 여러분. Enjoy the Game도 초심자용 게임입니다. 와, 너무하네. 사면발가시가 <laughs> Enjoy the Game이 나와가지고 좀 좋아했더니 사면발가시를 넣어놔? 아, 훗! 됐다! 아! 으, 사면발가시! 짜증나! 아, 또 이연발가시야. 아, 정말. 그래도 여기는 좀 낫겠지?
뭐 산발가시가 그래도 나름 익숙해져 있는 배치라 그렇게 넘는데 고생하진 않았습니다만은 싫다고요, 그래도 <laughs> 저런 배치들. 자, 여기도 넘을 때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Good job 데스와. 여긴 뭐지? 들어가서 어... 여긴 쪼까 아, 이렇게 이브이가 있으... 와, 잠깐만, 단번에 넘었네? 와우. 이건 조금 신선한 배치인데? 이렇게, 이렇게 넘으라고? 오, 재미있어, 재미있어. 이렇게 넘는 배치는 처음 넘어보는 것 같은데 어렵진 않네요. 어렵진 않지만 이거 다음에 이 배치는 조금 어떻게 넘는 게 좋을까? 한 번에 들어가서 이연발 느낌으로 넘는 게 좋겠지? 오케이. 어, 클리어다. 야타세, 클리어다세. 역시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았네요. 클리어다세. Thank you for playing. 이백 clear to RETSU도 무사 클리어했습니다. <laughs> 너무 어려웠지만 어? Do you challenge 이엑스 stage? 아, 이게 이엑스 스테이지인 모양입니다. 하... 잠깐만 들어가 볼까요? 아이오노 콜라보 the RETSU and 하레타. 아, RETSU and 하레타. 아, 맞아요. 그 작품 있죠? 잠깐만, 나와줘 버렸네. 그 RETSU 씨와 하레타 씨가 이제 콜라보한 작품인데, 제가 이 아이언을 안 한 이유가 너무 어려워서 안 했거든요. 야, 이 아이언어가 나온다고? 근데 이거 좀 약화되어 있는 것 같은 기분 탓인가? 약화되어 있진 않을 거야, 분명히. 엑스트라 스테이지인데, 명색이.
어, 뭐 좋아요. 일단 엑스트라 스테이지는 말이죠. 이번 파트가 좀 짧아질 것 같긴 합니다만 다음 파트부터 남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좀 상당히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뭐 다음 파트에. 야, 지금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이 엑스트라의 기운을. 근데 제가 아는 이 콜라보더 레, 하레타시 이, 이 두 분 작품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뭐 좋아. 엑스트라는 다음에 생각하자. 오늘은 이 이백 clear to RETSU를 예, 기본 클리어 완료했다는 것만으로 만족하고 <laughs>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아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I wanna great the two hundred clear to RETSU clear 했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푸름이었고요. 다음 파트에서 엑스트라 스테이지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파트에서 아, 예, 진행을 스무스하게 할 수 있게 된다면은 뵙도록 하죠. 지금까지 푸름이었습니다. 얍!